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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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보고. 네? 네?
아, 예. 오케이, 오케이.
할 말 있는데 해도 돼요?
하셈, 하셈.
아, 앞비전 좀 쓰지 말.
못 들은 걸로 할게요. 수고요.
네, 던질게요.
아니 선생님, 제가 이제 방송에 그 브론즈 벗어나기와 롤 협곡에서 여자친구 만들기 하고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이제 선생님도 이거 말씀해 주시면 후보 등록 가능. 예? 대답.
네.
네. 근데 이제 라이엇이 저를 오지게 견제하는 바람에 제가 지금 이제 브론즈 4 0점으로 항상 이제 고정이 돼 버렸는데
음, 음.
그거를 이제 벗어나고 나서 이제 또 게임을 잘하면 협곡에서 님 너무 잘해요 하면서 이제 같이 해요 하는 그런 또 여성 팬이 생길 거란 말이야. 그쵸?
일단 잘해요 생기지 않나?
일단 잘하긴 잘해.
왜 이렇게 안 잡히지?
<laughs> 키가 어떻게 되세요? 키가?
키가? 왜요?
아, 이제 또 그 여자친구 후보군으로 넣으려면
안 나와주셔도 돼요. 돼요?
혹시 뭐 잘하시는 요리가 있으신가요?
아니요. 저 그거예요.
어떤 거?
배,
배달의 민족 VIP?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비밀인데요.
26이요?
비밀인데요.
32?
비밀이라고.
<laughs> 아니 왜 역정을 내세요? 의문의 30대 세라핀 장인으로.
20대예요.
오케이, 29.
아니에요.
그래요?
근데 조용히 해야 돼요.
아, 엄끝. 어머니 안녕하세요. 그 의문의 이즈리얼 고수입니다. 저 잠시만요. 됐다. 이거 잡아야 돼요. 이모 이거 잡아야 돼. 이모. 9분 만에 잡힌 거야. 제발 제발. 이번 판 끝나고 진짜 원딜 차이 세게 외치면서 아 반했다. 이렇게 잘하는 줄 몰랐다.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는 거 보고 버릴지
예예. 아, 이번에 못하면 그냥 삭제하시고, 네, 약간 그냥 그런 느낌, 원나잇 느낌.
정말 진짜 이거 상대 유민데 지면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난 진짜 이거 지면 솔직히 저 조용히 삭제할게요. 그리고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먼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네.
우리 차갑네.
어, 이거 안 해? 어이씨. 괜찮아.
포기하지 않아.
쟤는 숨도 못 쉬게 해줄게요.
리얼의 정신이지.
하하하.
아, 좋았다.
꺼져, 꺼져, 꺼져.
<laughs> 뭘. <laughs>
어, 뭐야. 나한테 어그로 걸렸어. 살려줘.
개 못하네 세라핀.
오케이, 버림. 안 돼, 안 돼.
보여주잖아. 아!
어, 뭐해?
아!
아니, 진짜. 어, 뭐지?
아 근데 어땠어? 어땠어? 솔직하게 말해줘.
어, 네.
<laughs>
아니, CS만 열심히 먹어요? 아무것도 하지 마. 꺼져, 꺼져. <laughs> 아!
아니.
대박. 아, 뭐해?
아 진짜 뭐해? 왜 쳐서 대포 그 데미지 계산해놨는데 다음 턴으로.
아, 계산한 거였어? 아, 계산한 거였어?
아니 이거 아 대포 피를 내가 누르면서 본단 말이야. 내가 왼쪽 위에 뜨잖아요. 클릭하면 그걸 보고 아 몇 대 때리면 되겠다.
아, 내가 견제를 안 했어.
이걸 나 돼 있단 말이야. 나 이거 실시간으로 한단 말이에요.
유미 Q 맞아주지 말라고. 아, 유미 때문에 안 죽어.
<laughs>
아, 진짜. 짜증나네.
아 내가 보여줘야겠다 진짜.
보여주라, 진짜.
보여줍니다.
보여주라. 빨리 밀어줄 수 있나?
아 빨리 미는 중. 빨리 밀다 대포까지 못 먹는다. 아니 씨.
오,
싸늘하다.
다 싸먹혔네. 차라리 뒤로 빼지. 오. 아니야, 아니야. 좀만 살아봐, 좀만 살아봐.
이렇게 피고. 보셨어요?
네.
어때요? 이즈리얼.
하네.
네?
좀 친해.
아 그게 답니까?
요. 어, 제발. 아, 제발. 아, 아, 아. 어, 어, 싸워, 싸워. 어.
하나 둘 셋.
새끼가. 가나, 그래?
타이밍 어땠어요? 그 초시계 타이밍 정확하게 예측한 아 칭찬 안 하면 안 감.
가자, 가자, 가자. 뭔데? 아,
아 오케이 오케이.
너무 잘한다.
좋았다.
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끈다고요? 왜요?